안녕하세요. 지세븐 클리닉의 조인배 원장입니다. 오늘은 특정 부위의 운동을 통해서 그 부위의 사이즈가 얇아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지방흡입을 하러 오시는 분들 중에서 상당 부분은 피티나 집에서 홈 트레이닝을 매우 열심히 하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본인은 근육 운동이나 필라테스 아니면 요가 같은 운동을 통해서 특정 부위를 운동을 더 많이 하면 그 부위가 더 얇아질 걸로 믿고 운동을 많이 했는데, 사실은 그 결과가 그렇게 만족스럽지 못하다는 얘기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준비했는데, 어느 특정 부위의 운동을 한다고 해서 그 부위가 정말 더 얇아질 수 있는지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사진을 준비했는데 이분처럼 이렇게 어, 유명한 영화배우인데 어, 덤벨 운동을 이렇게 열심히 한다고 해서 팔이 더 얇아지지는 않습니다. 사실 이분 같은 경우도 사실은 저에게 지방흡입을 하러 오기 전에 스쿼트를 매우 열심히 했었는데, 열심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제 다리의 볼륨은 이렇게 앞으로 앞벅지도 튀어나와 있고 엉덩이 쪽에서도 대둔근이 발달해서 볼륨이 매우 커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특정 부위의 운동을 한다고 해서 그 부위의 사이즈가 특별히 더 감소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운동을 하게 되면은 관절을 중심으로 근육의 이완 수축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런 근육의 이완 수축이 일어나게 되면은 그 부위의 혈액순환이 증가되어서 붓기가 빠지는 역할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붓기가 어느 정도 빠지면은 그 부위의 사이즈가 약간 감소되는 것을 느낄 수 있는데, 사실은 그거는 붓기가 빠져서 일시적으로 사이즈가 감소된 것이지 그 부위에 뭐 지방이나 어, 근육이 줄어들어서 사이즈가 감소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필라테스나 요가 같은 운동을 많이 하게 되면은 근육의 운동 반경이 어, 늘어나게 되어서 어, 유연성이 더 좋아지는 그런 어, 효과가 있을 뿐이지, 사실은 그 부위의 사이즈가 더 감소되는 효과가 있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붓기가 빠져서 사이즈 감소가 약간 줄어드는 느낌이 있는 것은 사실은 우리가 발 마사지를 받고 나면은 발 쪽에 저류되어 있던 림프액이나 그런 붓기들이 완화되면서 사이즈가 줄어들고 가벼워진 느낌이 드는 그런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마사지를 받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마사지를 받고 나서 뭐 하루 이틀이 지나면 다시 붓기가 생기기 마련이기 때문에 이런 붓기 감소를 통한 사이즈 감소는 그렇게 오래 가지도 않을 뿐더러 만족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운동을 하다 보면 자칫 잘못해서 흔한 말로 무게를 친다고 하죠. 덤벨 무게를 늘리거나 스쿼트 덤벨을 뭐 어깨에 짊어지고 들고 스쿼트를 많이 하게 되면은 자칫 잘못하면 그 부위에 근육이 발달하게 되어서 사실은 근육이 뭐 심하게 발달하게 되면은 그 부위가 더 두꺼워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운동을 뭐 꽤 심하게 했던 분들이 상담을 오시게 되면은 사이즈가 매우 두꺼워져 있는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근육 운동을 많이 하면서 근육이 이제 발달되는 그 수준까지 스쿼트를 많이 하게 되면서 근육이 이렇게 매우 발달되어서 사이즈가 이제 증가되어 버린 그런 케이스였습니다. 뭐 이어서 좀 설명을 드리면, 우리가 팔 운동을 열심히 한다고 해서 팔 앞모습에서 외측의 위쪽으로 지방이 이렇게 밀집되어 있는 곳을 운동을 많이 한다고 해서 이쪽 지방만 갑자기 줄어들지는 않는 그런 이치입니다. 마찬가지로 이분 같은 경우도 되게 날씬하고 키가 좀 작은 편이긴 했지만 몸무게가 사십구 킬로그램밖에 안 나가시는 분인데, 이 옆구리를 막 주무르면서 운동을 한다고 해서 이 옆구리가 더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자칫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운동을 이제 과도하게 하게 되면은 이렇게 어, 허벅지 같은 경우는 대퇴사두근의 앞쪽에 있는 안쪽, 바깥쪽, 안쪽 모서리들이 이렇게 근육이 발달되면서 자칫 잘못하면 이렇게 울그락불그락한 느낌의 근육 실루엣이 보이게 되면서 매끈한 느낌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분 같은 경우도 안쪽에 이렇게 내전근이 좀 발달되어 있는데 운동을 많이 한다고 해서 이 내전근이 갑자기 줄어들진 않습니다. 사실 내전근이 더 발달하게 되면은 이런 근육 실루엣들이 비치면서 매끄럽지 못한 그런 느낌으로 더 변해버릴 수 있습니다. 이분은 이제 저에게 지방흡입을 받았던 분인데, 이분이 운동을 많이 한다고 해서 이 안쪽에 도톰하고 좀 내려가서 들어갔다가 다시 샤넬 라인으로 이렇게 도톰해지는 라인이 운동을 한다고 해서 안쪽은 없어지고 이 안쪽은 잘 없어지지 않으면서 샤넬 라인만 더 없어지는 그런 효과를 바랄 수는 없습니다. 이런 경우는 지방흡입을 통해서 안쪽은 많이 빼주고 아래쪽 약간 도톰한 부위는 살짝 다듬어주고 샤넬 라인 안쪽을 더 지방을 많이 빼줘서 수술 후에 안쪽에 이렇게 일자로 되게 하는 방식으로 이런 라인을 다듬어야만 만족도 높은 어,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운동으로 이런 라인이 어, 일자로 되지는 않습니다. 어, 마찬가지로 아까 근육이 매우 발달된 분의 케이스인데 저한테 지방흡입을 통해서 어, 앞벅지도 좀 줄어들고 햄스트링도 좀 줄어들고 힙 하부 쪽을 좀 흡입을 하면서 어, 힙이 up돼 보이면서 사이즈가 어느 정도 감소된 결과를 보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분도 팔의 외측 위쪽으로 이렇게 도톰한 부위에 지방을 국소적으로 밀집되어 있는 지방을 흡입을 통해서 줄여줌으로써 이렇게 일자스러운 라인의 변화를 얻었습니다. 이분도 옆구리가 이제 좀 더 들어가기를 원했던 분인데 지방흡입을 통해서 밀집되어 있는 옆구리 쪽의 지방을 충분히 빼주면서 허리 라인이 웨이브가 더 생긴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분은 저에게 전신을 받았던 분인데 어, 수술 후에 뭐 근육 운동보다는 유산소 운동으로 위주로 하고, 그리고 체중 감량을 많이 해서 전신을 다 하고 나서 슬림하고 예뻐진 모습으로 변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근육 운동보다는 유산소 운동 위주로 하고 식이 조절을 타이트하게 했던 케이스입니다. 물론 지방흡입도 매우 잘 되었고요. 사실 운동은 매우 좋은 거지만 운동으로 모든 걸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눈 운동을 한다고 해서 눈에 쌍꺼풀이 생기지 않고, 턱 운동을 한다고 해서 턱 라인이 V라인이 되지 않듯이 우리 바디 쪽도 운동을 많이 한다고 해서 팔이 인형팔로 되고 다리가 마네킹 다리처럼 되지는 않습니다. 뭐 운동은 좋은 거지만 그런 운동을 하는데 너무 시간과 노력과 정성, 에너지를 많이 쓰실 필요는 없고 가장 효과 좋은 것을 찾아서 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오늘은 특정 부위의 운동과 그 부위의 사이즈 감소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았습니다. 안전하고 똑똑한 지방흡입 하세요.